용 의원께서는 이러한 보좌진의 본인의 행태가 홍보 목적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홍보 목적이라는 것이 본인 당사자가 현장에 있지도 않은 상황에서 보좌진이 기자를 가장해서 다른 의원들의 모습을 촬영을 하고 대화를 녹취한다는 점에서 그 의도가 무엇이 있는가 진짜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100번 양보해서 용 의원의 이런 보좌진의 이런 행태가 홍보 촬영이 맞다고 하더라도 이게 과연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를 세우고자 하는 이런 국정조사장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우리 용혜인 의원께서 정말 진정성 있게 피해 동료 의원들에게도 사과도 해주시고요. 또 국정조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라도 회의장을 나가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의사진행 발언 있으십니까? 네, 전주혜 의원님.
예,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근데 앞서 말씀하신 대로 지난달 29일에 국정조사를 정회한 이후에 용혜인 의원의 이제 보좌진이 본 의원과 조수진 의원 등의 국민의힘 의원들을 몰래 촬영하다가 좀 발각이 됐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큰 유감을 표시를 하는 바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실 저나 조수진 의원은 용혜인 의원 측의 이러한 여러 가지 발언에 대해서 반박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가만히 있다는 것은 또 인정하는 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그 국정조사장에서 한번 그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과연 이것이 정당한 그 의정활동 기록이었는지를 한번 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면서 다시 발언을 이어가겠습니다. 예, 이것이 이제 그날 영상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중에 영상 트는 그런 사례는 없는데.
예, 영상을 좀 시연할 수 있도록
아니, 사전에 좀 말씀하셨어야지. 아니, 의사진행 발언 중에 영상을 자신의 질의 내용을 보완하기 위해서 영상이나 뭐 그래프를 쓸 수 있는데 의사진행 발언을 영상 트는 예는 국회에 없었기 때문에 그냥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일단 영상을 불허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유감을 표명을 하는 것이고요.
네.
왜냐하면 영상만큼 그날 있었던 일을 말로써 하는 것보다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제 영상이 없는 좀 상태에서 하시라는 말씀이라 이 부분은 뭐 적당한 뭐 기회 다시 한번 뭐 예, 허가를 받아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에서 그런 선례는 없어요. 네네. 그러시죠. 뭐 다른 식으로 공개하시고.
뭐냐면 그날 이제 촬영이 있었던 것은 정회 이후입니다. 정회 이후였고요. 이 영상은 지금 제가 시연하려고 하던 이 영상은 카메라가 정회 이후에 찍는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영상 그 카메라가 분명히 조수진 의원과 저를 특히 이 정회가 된 이후에 이 보좌진이 카메라를 좀 더 높이 들어서 조수진 의원을 향해서 이렇게 찍고 그러니까 뭐냐면 그래서 그날 있었던 이 촬영은 도둑 촬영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정회 이후에 찍었다. 그 다음에 조수진 의원과 저를 그 카메라가 향하고 있었다. 이것이 도둑 촬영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런 거기에 대해서 홍보 목적이었다고 지금 용 의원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이 당시 용 의원님이 없으셨습니다. 이것은 본인도 인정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또 특정인을 향해서 정회 이후 이 두 가지를 볼 때 이것은 다분히 의도가 담긴 도촬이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합리적 의심이 많이 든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용 의원님은 많은 의원들도 촬영을 담당하는 보좌진을 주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한번 그날 보시면 그날 막 의원님들 보셨을 겁니다. 이 찍은 이 직원은 카메라, 이 헤드폰을 끼고 있습니다. 카메라 밑에 더욱더 그 잘 들을 수 있는 이런 증폭기까지 있는 그런 카메라를 가지고 이 저희 두 의원 뒤에서 그렇게 정회 이후의 상황을 좀 찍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용 의원님은 많은 의원들도 촬영을 담당하는 보좌진을 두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여기 있는 의원님들 누가 다른 의원의 활동을 그것도 정회 시간에 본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특수장비까지 동원해서 촬영하는 이런 의원님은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오히려 이 그날의 그 파행의 원인을 오히려 국민의 탓으로 이 돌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유감이고요. 결국은 이게 국정 그 본인의 그 홍보 수단으로 결국은 이런 국정조사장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지 않은 그러한 생각도 듭니다. 지금 뭐 유족들도 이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만 12구 참사는 정쟁의 대상도 아니고 특히 특정인이나 특정 집단의 전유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도 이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만 12구 참사는 정쟁의 대상도 아니고 특히 특정인이나 특정 집단의 전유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만 12구 참사는 정쟁의 대상도 아니고 특히 특정인이나 특정 집단의 전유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